안녕하세요. 다재다능만능아재입니다. 지금 주차장에서 제가 지금 후방 그 블랙박스, 룸미러형 블랙박스를 이용한 지금 후방 카메라를 통한 지금 후방을 지금 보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지금 화질이 이 정도 수준인데, 어, 지금 테슬라의 좁은 요 뒤 창문을 통해서 보는 것보다 훨씬 더 시야각은 넓습니다. 네. 그래서 이제 누가 이제 지나가거나 뭐 어쨌든 후방에 차가 따라오거나 이제 이런 부분도 이제 뭐 촬영도, 촬영도 동시에 되면서 이렇게 보여주기도 하니까 이제 이걸 이용해서 이제 후-, 좁은 테슬라의 후방을 이렇게 넓게 확장해서 볼 수 있고, 뒤에 차가 얼마만큼 근접했는지 이렇게 볼 수 있으니까 이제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물론 이제 테슬라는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요 카메라 기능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해서 볼 수 있잖아요. 있는데 이제 이렇게도 볼 수 있지만 또 요 룸미러로 보는 거는 조금 느낌이 좀 다릅니다. 그래서 이렇게 후방 카메라를 쪽을 보는 거랑 룸미러를 통해서 보는 거랑, 예, 요거는 조금 더 왜곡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진짜 우리, 우리가 룸미러 봤을 때 실제로 이제 룸미러를 통해서 뒤에 봤을 때 보는 느낌이랑 좀 비슷하고요. 여기는 이제 초광각 카메라를 이용해서 조금 더 어쨌든 굴, 조금 왜곡이 좀 보이기는 하죠. 그래서 좀 넓은 부위를 보여주긴 하는데, 그래서 이제 이 기능도 있고, 이 루, 이 뒤를 이제 뒤에 후방 카메라를 통해서 이것도 보고, 이 룸미러형 블랙박스 요, 요거를 통해서 이렇게 보면은 동시에 볼 수 있으면은 뭐 두 가지 옵션이 있으니까 당연히 이제 한 가지만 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은 상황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제가 요걸 설치하고 이제 주행을 좀 해봤는데, 비가 좀 올 때는 당연히 여기 뒤에 뒤쪽에 이제 비가 오면은 이제 그만큼 이제 빗물에 의해서 시야가 좀 가려지는 건 있습니다. 지금 카메라가 전반적으로 이렇게 밑에 보면은 까만 부위가 있고, 이렇게 올라가면은 요 윗부분까지 천장까지 거의 이렇게, 어, 비출 수 있는 상황인데, 그래서 지금 현재 화각이, 어, 비교적 좀 이렇게 넓게 서-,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설정이 되어 있는데, 음, 그래서 지금 요 중에서 지금 현재 이 중에서 이제 맞출 때 지금 카메라가 움직이는 건 실제로 카메라는 움직이지 않거든요. 큰 화면에서 일부를 크롭해서 보여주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뒤에 이 정도 각도, 이 정도면 딱 맞아요. 밑에 이제 여기 뒤에 트렁크 부위에 여기 문 있죠. 창문, 창문과 이렇게 경계선이 있습니다. 까만 부분. 그거보다는 조금 이쪽으로 보이도록 해서 한 요 정도나 조금 한 칸 더 내려서 요 정도. 요 정도로 해서 보면은 이제 충분히 뒤에 차들이 잘 보이는 각도가 되는 거죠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도를 맞춰서 사용한다면은 어, 충분히 운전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네, 지금 어쨌든 저도 뭐 사용한 지는 아직 얼마 안 됐지만 지금 사용하면서 어, 비교적 만족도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카메라가 또 이렇게 돌리면은 앞에 전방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는데 지금 앞에 지금 전방은 제가 주차를 이렇게 해놨기 때문에 어, 앞에 볼 건 없어요. 전방이랑 후방이랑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같이 나올 수 있고요. 예, 그래서 이게 지금 뭐 동시에 보고자 하면 또 그렇게 할 수 있고, 아니면 나는, 나는 뒤에 있는 모습만 보고 싶다, 이 룸미러로 뒤에 있는 차량만 보고 싶으면 이렇게 띄워놓고 이제 주행을 하면은 나쁘지 않다는 거죠. 네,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